얼마 전 2019년 노벨 물리학상이 발표되었다. 수상자는 스위스 제네바 대학의 미셸 마이올, 디디에 캐로, 그리고 미국 프린스턴 대학의 제임스 피블스, 총 3명. 마이올 씨와 캐로 씨는 최초의 외계 행성 발견, 피블스 씨는 빅뱅 연구의 큰 업적이 평가되어 이번에 수상하게 됐다. 외계 행성과 빅뱅의 연구가 이러한 형태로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된 것은 이 분야에 오랫동안 주목해온 우리들로서도 기쁜 일이다. 그런데 이 3명 중 주목할 만한 것은 디디에 캐로 씨이다. 현재도 영국 캠브리지 대학에서 연구를 계속하는 그는 외계인의 존재를 확신하고 있다고 이전부터 공언하고 인류는 30년 안에 외계 생명체를 발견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 인물이기 때문이다. 캐로 씨가 이번에 수상으로 이어질 대발견을 한 것은 1995년의 일로 당시 그는 여전히 스위스 제네바 대학의 박사과정 학생이었다. 공동수상자인 마이올씨의 지도 아래 페가수스 자리 51번 별의 스펙트럼 변화를 조사하여 이 항성을 도는 행성 페가수스 자리 51번 B의 존재를 증명한 것이다. 이것은 세계 최초의 태양계외의 행성의 발견이며 이후 수많은 외계 행성이 발견되어 그 안에 생명이 존재 가능하다고 생각되는 지구형 행성도 발견되고 있다. 현재는 그의 이름을 따서 명명된 별이 100개 이상 존재하는 등 현대의 천문학, 천체 물리학의 제1인자가 된 캐로시이지만 주목해야 할 것은 그 빛나는 업적만이 아니다. 그는 외계 생명체가 존재한다고 예전부터 발언해온 인물이며 영국 더 텔레그래프의 취재에 대해서도 자신의 신념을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우리가 이 우주에서 유일한 생명이라고는 믿을 수 없습니다. 많은 행성이 있고 별도 너무 많지만 화학은 보편적입니다. 생명에 이르는 화학 반응은 어딘가에서 일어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캐로시는 100년 이내에는 인류가 외계 생명체를 감지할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을 하고 있다. 그러나 외계 행성에서 일어나는 생화학적 활동을 탐지할 수 있는 시스템은 30년 이내에 충분히 실현 가능하다라고 더 일찍 발견될 가능성도 시사하고 있다. 외계인의 존재를 확신한다고 말하는 캐로시는 그 자신이 그 발견을 누구보다 바라고 있는 것은 틀림없을 것이다. 이번에 노벨 물리학상 수상에 의해 외계 행성과 빅뱅에 대한 흥미, 관심이 높아지면 이 분야에 계속 주목하고 있는 우리로서도 기쁠 따름이다. 언젠가 외계 생명체 발견의 공헌으로 노벨상 수상의 순간을 보고 싶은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반드시 채널을 등록하시고 알림을 켜주세요. 새로 영상이 등록되면 바로 아실 수 있습니다.